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노뉴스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파면으로 조기 대선이 확정된 가운데 차기 대선 후보 선호도 조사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사십사 점 삼 퍼센트로 일 위를 기록했지만 과반에는 미치지 못했다. 당선 가능성에 대해서는 오십사 점 육 퍼센트가 이 대표의 당선을 전망했다. 이 위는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으로 범보수권 일 위였다. 범보수 주자들 간 경쟁에서는 유승민 전 의원이 십삼 점 구 퍼센트로 김 장관과 동률을 기록했다. 정권 교체를 원한다는 응답은 오십사 점 칠 퍼센트, 정권 유지 응답은 삼십칠 점 삼 퍼센트였으며 정당 지지도는 민주당 사십삼 퍼센트, 국민의힘 삼십칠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다. 윤 전 대통령 파면에 대해서는 육십오 점 칠 퍼센트가 잘했다고 응답했고 잘못됐다고 본 응답자 중 육십팔 점 팔 퍼센트는 헌재 결정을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답했다. 또한 국민연금 개정안에 대해 찬성 삼십칠 점 육 퍼센트, 반대 삼십삼 점 오 퍼센트, 모르겠다는 응답이 이십팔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다. 이번 조사는 씨비에스 의뢰로 한국사회여론연구소가 전국 성인 천삼 명을 대상으로 무선 에이알에스 방식으로 실시했으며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비이다. 한편 이재명이 숨겨진 과거는? 이재명. 이름만 들어도 대한민국 정치를 뒤흔드는 인물이다. 국민적 지지를 등에 업고 대통령을 향한 그의 행보는 더 이상 추측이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걸쳐 파급력 있는 발언과 행보로 대중의 주목을 받아온 이재명. 그러나 모든 것이 화려하기만 했던 것은 아니다. 정치를 시작하기 전부터 그리고 정치인의 길을 걸으며 수많은 오르막과 내리막을 겪은 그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숨겨진 과거가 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차기 대권 주자로 꼽히는 이재명이 숨겨진 과거와 그가 어떻게 국민적 신뢰를 쌓아 올렸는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왜 그가 차기 대통령 영순위로 불리는지를 낱낱이 파헤쳐본다. 일. 고난의 유년기, 그 시작부터 다르다. 이재명의 이야기를 말하려면 그의 어린 시절을 빼놓을 수 없다. 경기도 안동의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그는 어린 나이에 공장에 나가야 했고 학비조차 마련하지 못한 상황에서 온갖 어려움을 이겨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손가락이 눌려 장애가 생길 만큼 어린 시절은 혹독했다고 고백한 바 있다. 바로 이 손가락 장애는 소년공 시절의 상징으로 불리며 그가 얼마나 절실하게 생존을 위해 달려왔는지를 보여주는 증표다. 이재명은 학업을 포기하지 않았다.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검정고시를 통해 고등학교를 마친 뒤 중앙대학교 법학과에 입학했다. 절박함이 내 무기였다는 그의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다. 이. 변호사 이재명, 약자의 편에 서다. 법조계 입문 후 이재명은 고액 연봉의 로펌 대신 성남 시민을 위한 공익 변호의 길을 택했다. 특히 성남시 환경미화원, 철거민, 외국인 노동자 등을 위한 무료 법률 상담 활동은 그의 진심이 묻어나는 행보로 평가받았다. 억울한 사람 편에 서겠다는 그의 소신은 변호사 시절부터 이미 확고했다. 그리고 이때부터 그의 이름은 성남시 곳곳에서 회자되기 시작했다. 이는 후에 성남시장 이재명이 탄생으로 이어지는 전환점이 된다. 삼. 성남시장 시절 청렴 정치의 아이콘이 되다. 이천십 년 성남시장에 당선된 이재명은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하던 일을 현실로 만들어내며 국민의 눈길을 사로잡는다. 대표적인 사례가 청년배당, 무상교복, 무상산후조리비다. 당시에는 파격적인 정책으로 평가받았지만 지금은 전국 지자체가 벤치마킹할 정도로 큰 반향을 일으켰다. 또한 시장 재직 당시 시 예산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관용차 대신 자가용을 이용하며 쇼맨십이 아닌 실천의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이재명은 당시 정치는 사람을 위하는 것, 국민이 체감해야 진짜 정치다라며 자신의 행정 철학을 강조했다. 사. 사이다 발언으로 국민을 사로잡다. 사이다 이재명이라는 별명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그는 시원시원한 화법과 솔직한 메시지로 대중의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정치인이었다. 기득권 카르텔과는 맞서 싸우겠다. 법 위에 군림하는 재벌은 없다. 모든 국민이 기본적인 삶을 보장받을 자격이 있다. 이재명의 발언은 항상 뚜렷하고 선명했다. 모호한 말로 책임을 회피하는 정치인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다. 그래서일까, 그의 발언 하나하나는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고 유튜브 조회수 수십만 회를 기록하며 전 연령층에서 팬덤을 형성하기 시작했다. 오. 끊이지 않는 논란. 그러나 흔들리지 않는 지지율. 이재명이 정치 인생에서 논란은 빠지지 않았다. 형수 욕설 논란, 가족 간 갈등, 조폭 연루 의혹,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등 크고 작은 파문들이 있었다. 그러나 그때마다 이재명은 사실과 진실로 대응했고 일부 논란은 법적 무혐의로 종결됐다. 특히 대장동 의혹은 정치적 타격이 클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수사 결과가 뒷받침되면서 오히려 정치적 프레임에 희생된 정의로운 정치인이라는 인식이 확대되었다. 육.
경기도지사, 전국구 스타로 부상하다. 이천십팔 년 경기도지사에 당선된 이재명은 경기도정에서도 실용행정을 펼치며 전국적 인지도를 높인다. 코로나십구 당시 전국 최초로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고 마스크 수급 대란 시기 공적 마스크 시스템을 도입하여 국민적 호평을 받았다. 특히 택배 노동자 과로 문제 해결, 계곡 불법 영업 철거, 중소상공인 지원책 등은 국민을 위한 실용주의 정치로 각광받았다. 칠. 대통령 후보, 그리고 정권 교체를 외치다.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 이재명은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나섰지만 아쉽게도 영 점 칠삼 퍼센트 피 차이로 석패했다. 그러나 그의 정치적 입지는 더 굳건해졌다. 대선 패배 후에도 민생 행보를 멈추지 않고 국회 입성 후 당대표로서 당을 재정비하는 리더십을 발휘했다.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연이은 위기 속에서도 이재명은 흔들리지 않았다. 단식투쟁, 체포동의안 논란, 검찰 수사 등 고비가 이어졌지만 오히려 불굴의 정치인이라는 인상을 남겼고 그의 지지층은 결속을 더 강화했다. 팔. 차기 대통령 일 순위 여론조사에서 상위권 유지. 여론조사 기관들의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재명은 차기 대권 주자 일에서 이 위를 꾸준히 유지 중이다. 특히 이천삼십 세대와 오천육십 진보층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 그가 제시하는 정책, 특히 기본소득, 기본주택, 기본금융 등은 경제적 불안을 겪고 있는 청년층과 서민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그만큼 말뿐인 정치가 아닌 실현 가능한 정치를 보여준 그의 이력은 유권자들에게 확신을 주고 있다. 구. 숨겨진 과거? 알려지지 않은 인간 이재명. 정치인 이재명은 카리스마 있고 단호하지만 인간 이재명은 의외로 따뜻하고 배려심 있는 면모로 알려져 있다. 주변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는 항상 직원을 동료로 대하며 스스로 휴대폰을 들고 시민의 민원에 답변할 정도로 소통에 진심인 인물이다. 또한 연예인 못지않은 짤 생성기로도 유명하다. 그의 트위터와 페이스북에는 유머 넘치는 사진과 댓글이 종종 올라오며 젊은 층 사이에서는 일종의 밈 정치로도 통하고 있다. 이러한 인간적인 모습이야말로 그가 단순히 정치인이 아닌 국민과 눈높이를 맞춘 리더로 자리매김하게 만든 결정적 이유일지도 모른다. 십. 대망의 이천이십칠 년을 향하여 이재명의 시대가 온다. 이제 정치는 바야흐로 세대 교체의 시점에 도달했다. 기득권 정치, 구태의연한 권력 다툼, 형식적인 의례 정치는 국민의 신뢰를 잃은 지 오래다. 그런 점에서 이재명은 시대 정신을 대변하는 정치인이다. 강한 추진력, 실제 성과, 국민과의 소통, 그리고 진정성 있는 메시지는 이재명 시대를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 자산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은 새로운 미래의 선택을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이재명이 있다. 이재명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정치인을 넘어서 이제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고난 속에서 피어난 꽃처럼 그는 오늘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수많은 실패와 시련을 딛고 일어났다. 그리고 지금 그가 향하고 있는 곳은 단 하나, 청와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상을 종료하기 전 저희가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좋아요, 공유, 댓글을 남겨주세요. 재미있게 보내세요.